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세자가 피를 토하면서 쓰러지는 사회 엔딩 이후 세자의 독살 범인은 대비라고 생각했습니다. 대비가 태소용을 이용해 하혈거를 앓고 있는 사람에게만 해를 끼칠 수 있는 약재 또는 독을 사용한 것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그런데 한 가지 계속 신경이 쓰이는 게 왜 하필 세자가 완치된 것 같은 모습으로 나타난 이후에 독살을 시도한 것일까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었어요. 대비가 세자가 건강하지 않아 독살하고 다른 왕자를 국본으로 삼으려 했다면 세자가 산신청에 건강한 모습으로 나타난 이유가 아니라 이전이 되어야만 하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 세자를 독살한 사람은 세자가 건강한 게 싫은 사람일 확률이 더 높다는 거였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대비가 세자를 독살할 이유가 없다는 근거와 더불어 황귀인이 독살을 시도했다는 증거를 톱파보겠습니다. 슈룹 이 회에서 대비는 황귀인을 찾아가 아픈 세자를 빗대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궐 동쪽에 특별히 아끼던 커다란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보기에도 좋고 그늘도 만들어주니 그만한 게 없었다. 근데 그게 어느 날 뿌리가 조금씩 썩어 말라 비틀어지는 것이 단풍도 견디지 못하고 쓰러질 것 같은데 어찌해야 되겠냐. 이에 황귀인은 몇백 년을 뿌리 내려야 하는 것이니까 뽑아야 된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슈룹 이 회 황귀인은 의성군에게 배동 선발에 응시만 하면 이 어미가 알아서 하겠다 약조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황귀인이 알아서 한 건 아니고 황귀인의 아비인 황원형이 대비를 찾아가 이십 년 전에 빚을 갚으라 뒷공작을 펼쳤고 출제 문제를 의성군에게 미리 알려줬죠. 하지만 결국 의성군은 실력에 의해 배동에 뽑히지 못했어요. 황귀인은 자기 자신의 실력에 대한 믿음이 아주 확고한 편이었죠. 슈룹 삼 회에서 대비가 황귀인에게 짧은 시간 동안 배동 선발을 준비하느라 부족함은 없었는지 묻자 황귀인은 태어나 단 한 번도 부족하다는 말을 들어본 적 없다 했을 정도예요. 그렇기에 이번 배동 선발에서 아비에 대해 많이 실망했을 것입니다. 아비의 힘만으로는 고작 배동 하나도 만들 수 없다 판단했을 수 있죠. 아비만 믿고 직접 나서지 않았더니 고작 배동 하나도 만들지 못했다면 이제 아비 말고 자신이 나서야 한다고 생각하게 될 것 같아요. 대비는 황원형에게 의성군을 배동으로 만들고자 함이 끝이 아닐 테니 그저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황원형은 기회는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것 아니냐, 그걸 보여준 게 대비마마가 아니냐라고 했는데요. 전 그 기회를 만드는 사람이 황귀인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대비와 황귀인이 닮은 점이 많기 때문인데요. 슈룹 삼 회에서 대비는 황귀인을 보고 있으면 자신의 젊은 시절을 보고 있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황귀인은 조용한 편이에요. 표면적으로는 절대 나대는 스타일이 아니죠. 하지만 속으로는 국모의 자리는 여전히 자신의 것이며 의성군이 왕이 되어야 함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인물이에요.
그렇게 황귀인은 기다리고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젊은 시절의 대비처럼 기회를 만들겠죠. 특히 황귀인은 대비에게 들어 세자의 건강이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자빈의 산실청에 나타나지 못할 줄 알았던 세자가 건강한 모습으로 등장하자 마음이 조급해졌겠죠. 그래서 세자 독살을 시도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황귀인과 의성군의 드라마 포스터를 보면 황귀인이 세자 독살의 범인이라는 의심이 더욱 깊어지는데요. 슈룹의 드라마 포스터를 보면 각 엄마들마다 추구하는 전략과 방침, 모자 관계 및 앞으로의 일까지 해석이 가능해요. 앉아있는 의성군의 뒤에 서 있는 황귀인, 의성군은 백미탕을 받기 위해 찻잔을 들고 있고 황귀인은 한 손은 아들의 어깨에 올리고 한 손으로는 아들에게 백미탕을 따라주고 있습니다. 아들을 통제하는 듯한 강압적인 포즈는 황귀인과 의성군의 수직적인 관계를 보여주는데요. 황귀인의 두 손 모두가 아들을 향해 있는 것을 보면 황귀인이 아들에게 거는 기대가 절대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황귀인과 의성군의 관계는 다른 후궁과 왕자들의 포스터와 비교를 하면 더욱더 도드라집니다. 보건군과 태소영은 보건군이 서 있고 태소영이 앉아 있습니다. 태소영은 제왕이 되는 비법 중 하나인 소금물이 담긴 세숫대야를 들고 있지만 보건군은 태소영의 행동과 전혀 관계없이 한 손에 서책을 자발적으로 들고 있어요. 아들이 엄마에게 의지하려는 모습이 보이지 않고 엄마가 아들을 통제하려는 듯한 모습도 보이지 않죠. 한편 중전은 아들이 다섯 명이나 되지만 아예 혼자 앉아있는 모습입니다. 공진단을 씹어먹으며 내 건강은 내가 챙기면서 아들들을 지켜내기 위해 본인이 공부를 하는 모습이죠. 황귀인과 의성군과 같은 자세를 취한 건 대비와 주상의 포스터뿐인 걸 보면 황귀인은 대비와 같은 길을 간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한편 황귀인의 두 손이 모두 의성군을 향하고 있는 반면 대비의 손은 왕을 향해 있지 않고 비책서를 들고 있는 걸 보면 이제 대비가 기대를 거는 인물은 아들 이호가 아닌 그 다음 자신의 비책서를 넘겨받을 왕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대비가 세자를 지금 죽일 이유가 없다는 점을 톱파볼게요. 대비는 보기 좋고 든든하고 훌륭하고 자랑스러운 세자를 많이 아낍니다. 인간적으로 아낀다기보다는 내가 만든 역모가 아닌 역사를 이어받을 왕이 되는데 더할 나위 없는 재목이기에 아낄 겁니다. 그리고 대비가 성남대군을 서촌에서 자라게 한 이유는 백 퍼센트 세자 때문일 거예요. 중전은 성남대군을 낳자마자 빼앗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성남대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그뿐이라고 생각했다고 했죠. 제가 이 회 끝나고 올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성남대군이 궁 밖에서 자란 이유는 왕이 될 세자를 위협할 사주팔자를 타고났기 때문일 것 같아요. 성남대군 또한 왕이 될 운명을 타고났기에 세자의 곁에 두면 위험하다고 역술가가 말했고, 그래서 십 년간 세자와 성남대군을 떨어뜨려 놓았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뇌피셜이 맞다면 대비는 세자를 지켜내기 위해 그 누구의 희생도 안타까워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훌륭한 세자가 왕이 되기를 원했던 사람이에요. 또한 대비는 섣부르게 행동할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대비는 허혈걸이 완치될 수 있는 병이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죠. 허혈걸이 완치된 태인 세자를 죽인 건 대비일 테니까요. 그렇다면 대비는 세자의 허혈걸이 완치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으므로 시간을 조금 두고 보면서 썩은 나무를 치료할 수 있는지 없는지 조급하지 않게 지켜볼 것 같아요. 그러니 세자가 허혈걸 병증에 차도가 있는 걸 보이는 때 대비가 세자를 독살할 이유가 없는 거죠. 대비가 세자를 독살하지 않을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요. 대비가 보기에 의성군은 자신의 아들과 가장 다른 결을 갖고 있는 인물입니다. 서촌 움막촌을 불태워야 한다는 대신들의 의견에 노발대발했던 왕과 달리 의성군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불태워버려야 한다고 했죠. 대비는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무수히 많은 화재를 만들어낼 수 있고 사람을 죽일 수 있지만 자신의 아들은 그렇지 않게 키웠습니다. 현명하고 자애로운 자신의 아들을 성군이라고 생각하며 자랑스러워하는 대비가 황원형이 이십 년 전 자신에게 힘을 보탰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의성군을 세자로 만들기 위해 지금의 세자를 독살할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고요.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